우리가 보면은 남학교에 약간 특성적인 어떤 그런 문제가 좀 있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요 남학교에 가게 되면은 남학교 남자 학생들만 모여있는 학교예요. 남학교에 가게 되다 보니까 여기에 주로 남자 중심으로 남자 학생들, 즉 남학생들만 주로 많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서 자기들끼리 장난 삼아가지고 장난, 심심하니까 기왕이면 여자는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뭘 하냐면 아주 여성이 아니죠. 여자처럼 곱상하게 생기고 뭐하는, 예를 들어 우리가 뭐 미스 무슨 걸 뭐 선발을 하고 뭐하고 예를 들어서 그렇게 재미예요. 자, 그런데 이게 그냥 친구 재미예요. 재미. 그렇다고 성적인 대상은 아니에요. 자, 문제는 뭐냐면 이때 이 남자아이들이 얘를 바라보는 게 달라지게 되면 사태는 심각해져요. 사태는 굉장히 심각합니다. 이 학교 완전히 폐쇄해야 돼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그냥 너와 나는 친구인데 너는 여자처럼 이렇게, 그래서 그냥 재밌게 그렇게 가면 그냥 친구일 뿐이에요. 영향을 그렇게 미치진 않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가 너는 곱상하게 생겼으니까 너 내 애인 해라. 그 다음에 이렇게 가자. 스킨십 우가 뭐 이런 식으로 뭔가 동성애적 관점에서 그게 나타난다면 이 사태는 굉장히 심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예요. 그거를 친구로서 그냥 편하게 대하면서 하나의 재미로서 유희로서 그냥 우리가 왜 가다 보면은 말을 하다 보면은 이런 말도 하고 저런 말도 하잖아요. 그냥 그런 것 중에 하나라고 하게 되면은 그렇게 별 문제가 전혀 없어요. 그런데 이게 이성에 관련되는 관점에서의 접근이 들어가게 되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된다면 그때부터는 상황이 조금 달라져요. 그래서 요거는 위험성은 크죠. 어떻게 보면은. 그럴 가능성에 관련되어 있는 위험성도 굉장히 크고 이 아이에게도 미치는 영향력이 생각보다 데미지가 굉장히 큽니다. 그런데 일정 시점이 지나가게 되면 이 아이가 아무리 여성스럽고 곱상하더라도 만약에 이제 이 아이가 학교, 대학을 이제 간다든가 성인이 될 거 아니에요. 성인이 되면은 자기 자리를 원래 자리로 찾아가기 시작을 해요. 왜? 남자로서 살아가는 그런 방식을 지금은 형성을 해 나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런 시행착오도 겪어보고 이런 것도 겪어보고 이러면서 자기 자신의 자아를 형성해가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렇게 큰 문제가 되진 않아요. 그런데 이게 하나의 이성으로서의 대상과 같은 그런 형태로 만약에 접근이 들어간다 이렇게 되면 그거는 생각보다 굉장히 심각한 거예요. 그건 학교 전체의 존립의 문제예요. 그런 거는 엄청난 차이가 극과 극이라고 보면 돼요. 그거를 생각을